알았어, 엄마 같이 앉을까? 봐봐. 저기 옆으로 와봐.
자, 오늘도 쉿박스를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각자 하고 싶은 거 다 생각해 놨어요.
나이스. 네!
자, 연필 한 자루씩 가주세요.
몰라.
입에 넣으면 안 되고, 아이고, 이거 자, 갖다 주세요.
엄마 거. 엄마 거.
제이도, 제이도 저기 있다. 자, 엄마는 못 써줬어. 엄마.
진짜 카드 진짜 많아요.
잘 흔들었어?
엄마도 한번 해줄게요.
엄마도 한번 섞고 제가 한번 섞어주세요.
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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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
뽑아주세요.
예.
뽑았어? 뭐야? 펴봐.
펼쳐주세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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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다이소!
아이고!
와, 이거 글씨 지, 지연이네.
세지연이네.
내가 썼어.
와.
아,
고마워.
<laughs> 서로 서로 뭐 썼는지 궁금하지 않아?
응.
펼쳐봐.
나는 아는데 말해줄까?
펼쳐봐요.
한 장씩 볼까?
알려줘.
응.
네, 하나씩 전혀 펼쳐.
아, 보자.
나는 내가 썼구나. 내가 쓴 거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 아, 수영장 쳤어?
응.
그리고
그리고 어? 이건 엄마 거네. 엄마 빼고 초이스.
<laughs> 엄마 거 아닌데?
<laughs> 야, 엄마 거 대박이야.
이거 엄마 거 아닌데? 제이가 썼나?
그리고 또 아무것도 없어.
이건 제이 거인가 보다.
이건 제이 거다.
다이소에서 아빠가 살 만큼 사라 해서 백 개 살 거예요. 사고 싶은 게 많아서.
흔들리지 말고 손.
아빠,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응? 그러니까 오늘 수영장 뽑았어야 되는데, 아, 지연이가.
내 거 수영장 괜히 썼어.
와, 구름 봐봐.
완전 더워. 여기에서 조금 갖고 다이소로 출발.
와, 재이야 좋아?
더워.
어?
너무 좋아.
<laughs> 다이소에서 사고 싶은 게 그렇게 많아?
아!
뭐가 그렇게 많아?
어? 나 열 개 넘어.
열 개나 넘어? 열 개나 넘어?
응.
음, 살 게 진짜 많은가 보네.
응. 아, 다이소가 진짜 커요.
어.
우와.
다이소 큰 데로 왔습니다.
다이소가 여기가 제일 큰데요. 그치?
응. <laughs> 어, 대박.
어, 이거 카트가 없어.
카트가 없는데? 이거 끄는 걸로 해.
출발.
출발.
엄마, 아빠는 나만 따라다녀.
그건 뭐야?
이거 있잖아. 그 아이브 포카 그런 거 이런 거 많이 넣어가지고.
또 아이브코파야?
아빠, 나 한 개 친구 사주고 싶은 거 있는데 사줘도 돼?
친구? 너한테 소중한 친구야?
응.
얼마큼 소중한데?
많이 소중해. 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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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
우정?
이런 건 어떠세요? 어, 너무 예쁘시네요.
으아! 일단 이거 우정템으로 반지.
반지? 어, 일어났다. 쟤 일어났어? 쟤 일어났어요? <laughs> 재이야.
어, 내려줘?
우와, 아빠.
내려와?
우와, 이렇게.
우와, 뭐야?
봐봐. 여기 안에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를 넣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나 이거 한 개 살래. 하나밖에 없어. 뭐 다른데. 다른데.
재이도 골랐어?
응.
그거 뭐야? 목걸이야? 아, 목걸이 맞아?
응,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목걸이 맞아요?
아빠. 응. 다른 데로 가보자.
가봐.
이거 살 거야? 아니야, 언니가 고를 거예요. 아니야. 이런 거 걸고 다니는 거.
뭐야 이게?
봐봐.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 얘를 이거 있지. 이거를 이거를 여기에다 막 마스크랑 막 이런 거 걸 수 있는 거.
아,
우와.
파우치. 너 집에 파우치 많지 않아?
별로. 아, 야, 비켜봐. 똥.
메모, 떡메, 떡메. 우와!
<laughs> 야, 엄마 표정이 안 좋은데? <laughs>
이거 사면 안 돼?
엄마 표, 어, 뭐야, 텀블러 샀어? 텀블러?
아니? 어, 텀블러.
제이도, 제이도 텀블러? 제이 텀블러 필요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엔 다른 데로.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우와, 지현아, 여기 포카, 포카, 포카. 포카. 이거 아니야?
아니, 아빠, 나는 이거 지금, 이거 필요해, 난 지금.
포카잖아.
이런 거 다 포카 넣고.
하나 물통 물통 하나 사.
왜?
다음 주 홍천 가서 물 물통 사오라고.
어? 그렇네, 아빠 홍천 가서 이거 물놀이 하면 되겠네.
가방.
언니는 이거. 아, 제, 제 여기다 담아.
지현아, 너 이거, 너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응, 맞아.
아니야.
맞아.
아, 너한테 좀 어울리는 것 좀 해.
맞아!
쟤한테 맞냐?
어, 그 말고 뒤에 있잖아.
<laughs> 어, 근데 싸게 진짜 싸다.
이거 하나 사가자. 제이 물안경 좋아해.
여기 귀여운 것도 있는데 뭐, 다른 거. 어어어. 제이한테 선택을 해보자.
제이야, 뭐 할래?
제이 어떤 거 할래?
어떤 거? 엄마 나 엄마 봐줘.
짜잔.
어떤 거 할래?
아빠 거 당첨. 물안경이에요, 제이야. 물안경.
너도 물안경 필요해?
너!
저는 주차 번호판.
주차 번호판.
네. 어딨죠?
주차 번호판. 자동차, 자동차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이상해.
아빠, 우리 여기 거의 다 꽉 찼는데?
뭐라고?
우와, 플레이스.
와, 근데 여기 에어컨 안 틀어주나 봐.
너무 더워.
너무 덥다. 가끔 보면, 지현아, 너도 가끔 보면 필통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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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귀여운 거 발견했어.
응? 그거 뭐야?
이거, 그, 이렇게, 어.
아, 스테플러.
어? 아, 어. 진짜 이거 뭐야?
카트칼.
어.
집에 있잖아, 그거는.
아니, 근데 이거 작은 거잖아. 작은 거잖아.
엄마. 어휴, 우리 엄마 아니네? 엄마, 엄마인 줄 알았어. 엄마, 제, 엄마인 줄, 우리 엄마인 줄 알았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또 어디 가서 쇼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시간 제한을 뒀어. 오 분 남았어.
봤어. 야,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샀어.
아, 손가락봉이네. 이건 뭐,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아빠, 아빠 때려.
아, 뭐 자꾸 아빠를 때려. 우와, 게임, 게임 있어, 보드게임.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그지? 이거 비슷한 거 있잖아. 이거 지연이 어렸을 때 무서워가지고 하지도 못했는데.
응.
악어 룰렛.
근데 그거 고장났어.
지연아, 진짜 다이소에는 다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빼곤 다 있어. 그지?
응, 이거.
어, 귀엽지 않은데? 뭐라고?
잠깐만. 다 샀어.
다 샀어? <laughs>
이 정도면 사줘야지.
이게 다 정말 너한테 필요한 걸까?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저 앞에. 그거 재이 거잖아.
제이 줘봐.
야, 많이 살 줄 알, 많이, 아까 많이 살 줄 알았더니 뭐 그렇게, 그렇게 많지도 않네, 최지연.
많은데?
많은 거야?
이게 다 예쁜데 많은 거지.
다 있네? 벌써 바닥이네?
예? 여기 많이 기다려요. 들고 가세요. 영수증 쇼핑백에 넣어요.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많이 산 거 아니야.
어?
열다섯 개밖에 안 샀어.
열다섯 밖에?
어.
기분 좋아.
재이야, 끝났어. 가자. 갑시다. 가요. 가자. 뭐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재준 딱 걸렸어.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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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제이도? 아, 제이 안 돼. 재인 안 돼. 이빨 썩어 안 돼. 나
블랙 파이어 진짜 맛있어.
아빠 한 입만 줘.
응.
한 입만 줘. 아, 한 입만 줘.
나, 나. 나는 이거 씌워주고 제이는 왜 이렇게?
하나씩
아니 제이한테는 이거 한 번에 그냥 그냥 해줬잖아. 아빠. 나한테는 이렇게 하고 내가 이거 지금 뒤집은 거야.
아, 그래? <laughs> 와, 진짜 덥다.
아빠 시동켜, 시동키라고.
너 가방, 그 뭐야, 쇼핑백 어디다 놨어? 다이소 거?
그러게?
다 놓고 왔어?
응.
대박. 잘했어. 어디다 놨어? 어디다 놨냐고?
유모차.
유모차에 실어놨어? 제일 맛있어?
코드로 불러주세요.
물총, 물총 가방인가?
네, 물총 가방이요. 제 거예요?
이거는 제이 한 개, 저 한 개 샀습니다.
너한테 안 어울린 것 같아, 시원아.
아.
<laughs>
그냥 나가는 건가 봐.
우와, 쟤 이쁘다.
누르는 게 없는데? 누르는 게 없어.
이거 이게 이렇게 한 걸걸?
이렇게?
땡겼다. 어, 그렇게 한 걸걸?
이렇게?
음.
아, 너가 해.
빵아, 빵아.
제가 이것도 제이 거.
자, 여기 이제 앉으세요.
이거는 손가락 콩 콩콩콩.
야, 도대체 그거 왜 산 거야?
어디에 쓰실 건데요?
이거 막 그 선생님들이 막 뭐 가르칠 때 이렇게 하지 하시잖아요.
음, 지봉.
나도 선생님처럼 하려고 이걸 샀어.
가방 매세요, 이거. 이거 어디다, 어디다 쓰실 건데, 이거?
아니 이거 가방 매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다 막, 막 여기 이런 거 뭐 지우개랑 막 그런 거 넣는 거야.
네. 네.
필통 가방이야?
어, 필통 가방이야.
음.
이거.
그러니까 쓸, 쓸모가 있는 이유를 얘기하세요. 언제 쓰실 거예요?
이거는 학교 이거 미니잖아. 그래서 여기에다 넣고 다닐 거야. 학교에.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이렇게 찍게. 그리고 마카롱인데 여기에 이게 테이프야.
그건 뭐야?
이것도 비상용으로 갖고 다닐 거예요.
이거는 제 건가요? 이거?
제 거예요.
그건 뭐야?
이거는 <laughs> 인형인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안녕.
봐봐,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 그리고 이거는 운동할 때 이렇게 손목에 차는 거.
여기요.
이거는 내가 또 아이브포카가 있잖아.
아,
아이브포카에 이거 넣을 때 이거 그거.
다이어리 같은 거? 앨범?
응.
아,
그리고 내가 진짜 갖고 싶던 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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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텀블러?
빵땅.
이게 핑크 색깔도 있었거든? 난 왜 노란색을 샀냐? 노란색을 좋아해서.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면봉이 있잖아.
어, 면봉 있지.
그거를 여기다 껴가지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꺼내는 거야.
어. 오, 그건 좀 쓸만하다.
이건 쓸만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 다 같이 쓰는 거야.
다른 거는 쓸만하지가 않는데 가서 반품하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나 있잖아.
제이야, 일로 와봐.
나 그 또 내가 우정인 친구가 있거든?
음,
그 친구랑 같이 우정템.
도장 반지?
응. 언니 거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너 거 없어.
제이 거 여기 있다. 제이 거 일로 와봐.
여기 보면 이런 종류가 있, 있어, 여기 안에.
메모지야?
어, 떡메, 메모지.
음, 음, 메모지도 괜찮네.
끝! 이제 하나씩 다 뜯어볼까요? 뜯어서 이거는
그럼 몇 가지를 산 거야, 지금?
열다섯 개.
열다섯 가지? 어, 생각보다 많이 안 샀네.
봐봐. 한번 뜯어볼게요.
응?
변신 완료!
와!
빵이야, 빵이야!
<laughs> 귀여워.
물놀이 갈 거예요? 뭐? 어, 이거 하면 되겠다. 줘봐. 잠깐만, 엄마 잠깐 줘봐. 아니, 엄마 잠깐 줘봐. 조용히 해. 쉿. 잠깐만 줘봐. 아, 잠깐 줘봐. 제이한테 한번.
먹어?
뜨겁지? 이거 좀 시- 조금 식혀야 돼.
근데 어떻게 이거 떡을 이렇게 만들어?
튀겼어.
응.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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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응, 내가
아.
안아줘.
먹던 거야.
어, 맛있어.
엄마, 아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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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우와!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음. 합격?
응.